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현지 시각 4월 6일 미국 조지아주 달튼에 있는 한화큐셀 태양광 공장을 방문해 공동태양광 발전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미국 행정부 2인자로 한국 기업의 사업장을 공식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한화솔루션 김동관 부회장과 이구영 큐셀 부문대표 등과 함께 태양광 모듈 공장을 둘러봤습니다. 이날 해리스 부통령은 미국 태양광 개발업체 SRE가 태양광 커뮤니티 조성에 나서고 한화큐셀은 이에 필요한 태양광 패널 250만 개를 생산해 공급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태양광 패널을 주택 지붕에 개별적으로 설치하기 어렵거나 아파트 거주자 등이 대규모 태양광 발전 시설에서 생산한 청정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인데요. 미국 전역에서 14만여 가구 사업자에게 1.2기가와트 전기를 발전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드는 역사상 가장 큰 프로젝트로 한화큐셀은 향후 8개월 동안 태양광 패널 250만 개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연설을 통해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태양광 에너지 투자 계획을 이끌어냈다. 기업들이 미국산 태양광 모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세액 공제를 제공했고 달튼 공장과 같은 신설, 증설을 위해 수십억 달러를 더 투자했다고 언급했으며 이에 대해 김동관 한화솔루션 부회장은 바이든 행정부의 리더십과 상원의원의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조지아주가 첨단 산업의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미국 제조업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매년 수백만 가구의 청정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는 태양광 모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기초 소재인 폴리실리콘부터 완제품인 모듈까지 태양광 value chain 생산 라인을 미국 내에 구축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화그룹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급성장하는 현지 태양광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방침입니다. 한화큐셀은 지난 1월 조지아 달튼 공장을 확장하고 인근 공장 증설을 위해 3조 3천억 원을 투자해 솔라 허브를 구축할 계획을 발표했으며 한화솔루션은 2024년까지 조지아주의 북미 최대 규모의 실리콘 전지 기반 모듈 생산시설을 갖출 계획인데요. 내년 말부터는 북미 태양광 기업 가운데 처음으로 폴리실리콘부터 모듈까지 모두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고 연 1조 원가량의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급격히 커지는 미국 재생에너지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투자와 노력이 성과로 돌아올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뉴스였습니다.